올라왔다. 와. 오늘은 똘랑똥꼬 가는 날. 똘랑똥꼬를 가기 위해서 터미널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One for me, okay?
어?
One sale for me.
One?
One picture. One for me.
For you. <laughs> 버스 때문에 여기 약간 위험한 동네 맞아요?
아, 여기 안은 괜찮고 밖이 조금 아까 저희 왔던 데 있잖아요. 거기 조금 위험해요.
네. 익스믹 1번? 익스믹 1번 가는 버스 탔습니다. 햄버거. 아, 진짜 그냥 치킨 버거네. 야채가 없어요. 이알레. 저 앞에 노래 부르면서 가는 사람들이 장례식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계속 뻥튀기를 튀깁니다. 근데 이게 어떤 주기로 튀기는지 몰라가지고. 어? 갔다. 와우. 아무튼 멕시코 전통 장례 문화 한번 체험해봤고요. 다시 똘랑똥꼬로 이동하겠습니다. 올라왔다. 와. 야, 이거 모아놨던 거 모아서 한 마리 다 쓰나본데? 무슨 분수가 나오는 플라자에 사진이요?
사진 한번
아, 좋죠. 사진? C C C. 익스믹 1번. 굉장히 조촐하지만 예쁜 광장이네요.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아, 맞다.
잡숴봐, 잡숴봐. 그렇죠.
아, 미안합니다.
아니 이거 둘세 보이의 아이스 아메리카노. 역시 아는 어딜 가나 맛있다. 근데 빨대가 왜 이렇게 희마리가 없냐?
아, 야, 졸음이 싹 가시네.
똘랑똥꼬 가는 버스.
도착했습니다. 여긴 뭐 약간 동네 터미널 같은데 이 버스가 똘랑똥꼬를 간대요. 생각보다 좀 작네요.
한 사람당 70페소래요.
아, 네.
그럼 좀 싼 거 아닌가? 한 사람당 70페소래요.
네, 화장실 호닥 뛰어갔다가 호다닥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면 빨리 갔다 올까?
알겠습니다.
아니면은 둘이 일단 둘 갔다 오면 짐 놔두고 둘이 갔다 오면 둘
뛰어 갔다 올까?
아,
안 뛰어도 돼. 그냥 천천히 갔다 와도 돼. 짐을
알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Hola.
Buenas tardes.
Buenas tardes. Baños 갑니다. Baños. Baños 승민이 지금 뛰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덥기 때문에 뛸 순 없습니다. 아, 공기 좋다. 이게 승민이랑 둘이 왔으면 헤맬 수도 있는 코스인데 저 친구가 도와줘가지고. 얼마야? 1인당 5? 바뇨스 1인당 5페소래요. 저는 동전이 없기 때문에 동전 구걸하러 갑니다. 누나, 죄송한데 동전 있으세요? 저기 치워드릴게요. 동전 get. 바로 바뇨스로 갑니다.
아니 오빠 그 골반에 웰컴 적혀 있어요. 비엔베니다.
야, 코너가 상당합니다 이거. 와.
이제 그러고 이제 내려와가지고 이제 캄포에서 이제 그 이제 파티를 좀 하다가 내일 계곡이랑 동굴을 갈 거예요.
시.
선생님 다들 동의하시죠?
아,
네. 여러분, 오오오오!
보이는데?
보인다, 보인다.
보이는데?
탕 보입니다. 탕 보입니다.
와,
오! 미친!
저 muy bien이다 이거.
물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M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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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en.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벌써 1차 하고 있네 여기서.
와, 사람 진짜 많네.
아, 근데 우리는 맨 밑에까지 내려가야 캠핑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우와, 근데 여기.
와.
야, 이거 뭐 사람 너무 많은데?
야, 우리 첨벙첨벙 해도 되겠다.
Oiga, tengo una pregunta.
보자? 보자냐고.
멀미야. 지금 약해가지고 너무 피곤합니다.
지금 어디 가고 있지? 아, 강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똘랑똥꼬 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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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미는 집 지으러 가고 있어요.
리오를 향해. 물소리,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야, 저렇게 가면 바로구나. 야, 아직은 잘 안 보인다. 야야, 근데 물 색깔이 약간 탁도가 좀 높은데? <laughs> 좀 더 파래야 되는 거 아닌가? 야,
그거 사진 보정이야.
그래? 색감 보정?
오.
오, 호고, 오. Muy bien. 호고 냄새. 야, 이거 그니까 여기입니다, 여기.
뛰고 싶다.
와, 천연 자연 수영장. 일단 집 지으러 가겠습니다.
찍어도 되겠네. 내 안에
저희 집 바로 지었습니다. 야, 근데 이거 뭐 침낭 이런 거 없나?
그런 것도 다 이제 빌려야 돼요.
아,
저 똘랑똥꼬 지금 몸 준비가 안 돼가지고 <laughs> 준비 좀 하겠습니다.
진짜 웃겨. 뒤지겠네.
뭐 대회 나가?
와, 나홀로 physique.
아니 근데 지금 어차피 밥 먹으러 갈 건데 준비하는 게 의미가 있어요, 승민 씨?
아우 힘들어.
짠 한번 할까요?
저 사진 찍을래요. 아, 근데 민수 씨 CGS가 너무 나오는데. 제가 그냥 아, 일단 뭐. 민수 씨 너무 숭해요. <laughs> 살루.
아, 이거 넣어야 돼?
샐러드. 이거 너무 진짜 맛있어. 나 이거 넣어서 먹는 거 진짜.
아,
스트레스 싹 내려간다.
이거지.
아, 몇 개를 넣는 거야?
아, 나 원래 여기 하나 넣는데.
이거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 여기 3개나 넣었어요. <laughs> 아니요? 이게 약간 조금 식감은 미역 줄기 같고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꼬독꼬독하게 맛있어요, 저는.
근데
호불호 갈려요.
맞아.
이건 불고기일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이 프리올을 안 좋아해요. 이게 프리올이라고 그 콩 낀 거거든요?
콩. 아, 저거는 맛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저거 진짜 맛있는데. 나 프리올 진짜 좋아.
이게 호불호가 진짜 심하구나.
프리올 진짜 좋아하는 사람 있고 또르띠아에 프리올만 싸먹는 사람 있어요. 이거 핸드메이드 또르띠아다.
선인장, 콩, 고기?
완전 약간 탄단지의 그거죠. 정석.
너무 쪽팔린다. 근데 이거 꽂고 있으니까. 여기 아니야?
저기 가보자.
야, 저기네.
야야야, 여기네.
야, 여기네. <laughs> 아끼, 아끼.
나 근데 물 그냥 들어가도 되나?
그런데?
아니, 진짜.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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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여기다. 야. 야, 신발 신고 들어가?
팔 벗어.
으! 어우.
우와.
야. 올라. 자, 들어오세요. 야, 여기 진짜, 야, 여기 뭐야? 와. 와, 여기 미쳤다. 너무 좋은데?
좋다.
야, 너무 좋은데? 와!
어, 지금 딱 괜찮아. 아, 좀 더 나와. 어, 야, 지금 딱 괜찮아.
야, 딱 좋아, 지금 딱 좋아.
왼쪽 아래 봐.
<laughs>
하늘 봐, 하늘. 약간 살짝 사선 밑으로.
야, 승민이 오늘,
약간 이쪽 팔을 약간 살짝 이렇게. 어.
야, 승민이 오늘 노비야 몇 명? 노비야 몇 명?
노비아스.
여기서 팔을 잔뜩 짜고 이쪽 봐.
와, 경치. 경치 미쳤다.
아, 근데 좀 더 나와도 된다니까. 다시 가도 가져.
와.
아, 너무 나왔어. 아, 들어가. 아, 들어가, 들어가. 아, 싫어, 싫어.
야.
와, 좋다, 좋다.
야, 좋다, 좋다. 지금이야, 지금.
아, 좋다. 좋다, 좋다. 예술이다, 예술이다.
아, 계속 눌러, 계속 눌러.
야, 야, 야.
아, 예술이다, 예술이다.
야. 전지현, 전지현.
예술이다, 예술이야. 아우.
야, 좋다. 진짜 여기 뭐 손 한 번씩 흔들어 주세요. 와.